앵무새에 관한 정보. 앵무새는 매력적인 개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말을 배울 수 있고 다양한 소리를 흉내낼 수 있는 능력으로 유명합니다. 앵무새는 주로 열대지방에 서식하는데 브라질, 멕시코, 오스트레일리아 등 다양한 지역에서 발견됩니다. 앵무새의 크기와 색깔은 종류에 따라 다양합니다. 큰 종류의 앵무새는 인간처럼 말을 학습하기도 하는데 이들은 주로 가정 애완동물로 키워집니다. 작은 종류의 앵무새는 대부분 열대지역에서 야생으로 서식하며 다른 색깔의 깃털과 아름다운 부리의 조합으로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앵무새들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집단 생활을 선호합니다. 이들은 다른 앵무새와 소통하며 상호작용을 통해 학습하고 발전합니다. 이러한 특성은 앵무새를 키우는 사람들에게 상호작용과 소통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앵무새의 주식 행동은 그들이 인지력이 뛰어나고 호기심이 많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앵무새는 주변 환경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놀거나 재미있는 동작을 흉내내며 사람들과 상호작용합니다. 그들은 또한 주인의 언어를 추상적으로 이해하는 능력을 보여주며 특정 명령어에 반응하고 소리나 동작으로 응답합니다.